반갑습니다 여러분. 자, 오늘은 제가 왜 이렇게 카메라를 켰냐면요, 오늘은 제가 한번 학교에서 브이로그 한번 찍어보려고 해요. 그럼 바로 가시죠. 주한아 안녕. 쉬는 시간 할 거 없음.
준서가 여기 있어? 아 그래? 빨리 이거 해봐라.
이게 마이너스?
뭐가요?
여기가 마이너스 나가는 게?
예, 그쪽이 마이너스예요.
왜 존댓말 하세요?
저요?
예.
원래 가끔가다 존댓말 한대요?
아닌 것 같은데.
빨리 해!
했잖아 했잖아.
다 했냐?
오.
다 했네.
모르겠다.
지금은 오토캐드 시간. 선생님, 이거 출연해 주실래요?
안녕.
저는
아, 찍지 마세요.
학교에서 애니 보는 소감은?
아, 찍지 마세요. 제가 보겠다는데 뭐. 아, 돈 많이 받아.
아, 안 힘들어?
힘들어.
많아. 네가 진짜 많이 나온 거 알아?
나 찍지 마.
너가 분량이 제일 많아.
에이.
그래, 내가 주한이 귀여워요 이렇게 나온다 이제.
아, 왜 그럴까?
Let's go!
야, 나 수업
수업 시간에 찍는 걸 좀 아니라 생각해요.
뭐부터 해야 되냐?
모르겠어요.
얘 누구 건데?
준성이요.
그럼 네가 알아야지. 봐봐. 티비 원 눌렀어. 이게 하나, 아유 아유.
네, 귀찮아.
<laughs> 야, 장갑 끼고 해.
장갑이 없어요.
나가.
알잘 딱깔쌤 몰라?
아, 언제 쪽 드립이야 그거.
그게 뭐야?
알아서 잘 닦아야 돼. 우경아, 청소 얼마나 했어?
글쎄, 청소를 좀 도와주는 게 어때?
도와달라고?
내가 볼 땐 부천이 더 편할 것 같아.
아니야.
주원아.
아, 하지마.
인사 한번 해줘. 이거 나올지 안 나올지도 몰라 너.
그래, 아까 그거보다 근데 이게 훨씬 더 깔끔하다.
음, 이게 더 나은 것 같아. 뭐야 뭐야 이거? 어?
전공의 실체를 밝혀라.
어? 이거 뭐야 이거? 뭐야 뭐야 이거? 어? 뭐야 이거?
배우는 거야.
쌤, 검사 일단. 검사.
아야, 얘가 던졌잖아.
야, 얘가 던졌잖아. 있잖아.
왜 피해자야?
야,
아니, 아니 피해자야.
너, 너 화요일부터 맨날 이거 들고 빨리
이런 걸 찍어
하면서.
아니 진짜 이거.
맨날 맨날.
아니 이게 이거.
맨날
맨날 이거.
맨날